매일 묵상의 집 잠언 6장 20절에서 35절. 지혜는 아들에게 다시 또 음행에 대해 훈계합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유부녀와의 간음에 대해 엄중히 경고합니다. 네 마음에 그의 아름다움을 탐하지 말며 그 눈꺼풀에 홀리지 말라. 음녀로 말미암아 사람이 한 조각 떡만 남게 됨이며 음란한 여인은 귀한 생명을 사냥함이니라. 사람이 불을 품에 품고서야 어찌 그의 옷이 타지 아니하겠으며 사람이 숯불을 밟고서야 어찌 그의 발이 데지 아니하겠느냐. 남의 아내와 통간하는 자도 이와 같을 것이라. 그를 만지는 자마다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도둑이 만일 주릴 때 배를 채우려고 도둑질하면 사람이 그를 멸시하지는 아니하려니와 들키면 7배를 갚아야 하리니 심지어 자기 집에 있는 것을 다 내주게 되리라. 여인과 간음하는 자는 무지한 자라. 이것을 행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망하게 하며 상함과 능욕을 받고 부끄러움을 씻을 수 없게 되나니 남편이 투기로 분노하여 원수 갚는 날에 용서하지 아니하고 어떤 보상도 받지 아니하며 많은 선물을 줄지라도 듣지 아니하리라. 음욕은 마음에 불을 품고 사는 것과 같습니다. 그 불은 쉽게 꺼지지 않는 불로 몸과 영혼과 인생을 태워버릴 수 있는 불입니다. 특히 유부녀와의 간음은 스스로 자기 생명을 단축시키는 무모한 행위이며 스스로 멸시와 수치와 상실을 부르는 우매한 범죄입니다. 유부남과의 간음 또한 자신과 모두를 파괴시키는 악행입니다. 그러므로 단호해야 하는 것이 음행이며 간음입니다. 호리는 눈과 달콤한 유혹, 왜곡된 본능적 감정 뒤에 숨은 사탄의 더러운 음모를 분별하고 거부하고 끊어야 하는 것입니다. 참으로 음행의 역사는 깁니다. 잠언의 기록 시기를 주전 10세기로 볼 때 이미 3000년 전의 반복하시는 음행과 간음에 대한 경고에서 음욕에 대한 인간의 죄성이 얼마나 오래된 것인지를 봅니다. 실은 사람의 타락 이후 인간의 음욕과 음행과 간음은 삶의 일반이 되었습니다. 지금도 일어나고 벌어지고 있는 어둠의 현실입니다. 그러므로 몸과 영혼과 인생을 태워 파멸에 이르게 하는 그 불을 잡아야 합니다.
소방관들이 화재를 진화하고 진압하듯 반드시 음욕과 음행과 간음의 불을 진압하고 꺼야 합니다. 그리고 그 소화전이 말씀입니다. 말씀과 말씀 가운데 행하시는 성령이 마음에 있는 음욕과 음행과 간음의 불을 끄고 거룩과 성결로 승화시켜 의미롭고 영광된 인생을 살게 합니다. 오늘날은 여느 시대보다 미와 멋을 추구하는 시대입니다. 개인과 국가 간의 빈부격차로 인해 저마다의 관심과 필요가 다른 양극화의 삶을 살아가지만 여전히 삶의 한편에서는 타락한 성적 범죄가 저질러지고 있고 또한 누구라도 언제나 그럴 수 있는 가능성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것이 사람과 공동체와 역사의 심판과 멸망을 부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이 거룩하고 경건하고 성결해야 합니다. 외형만 거룩하고 경건하고 성결한 척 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 고독해지고 청빈하며 성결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를 통해 세상을 회복하시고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행하심을 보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교회와 세속의 경계가 무너지고 세속화된 신앙의 시절을 살아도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입니다. 내 아들아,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 그것을 항상 네 마음에 새기며 네 목에 매라. 그것이 네가 다닐 때 너를 인도하며 네가 잘 때 너를 보호하며 네가 깰 때 너와 더불어 말하리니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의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라. 이것이 너를 지켜 악한 여인에게 이방 여인의 혀로 호리는 말에 빠지지 않게 하리라. 주님, 말씀이 지혜가 되고 이정표가 되어 저희가 모든 음행과 간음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세속화된 신앙의 시절을 살아도 우리가 그리스도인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거룩과 경건과 성결 속에 숨어있는 회복하시고 온전케 하시는 하나님의 행하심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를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말씀의 묵상의 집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님의 구원의 복음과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는 묵상의 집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